삼각 섬유 연골 복합체 TFCC는 손목에 가해지는 충돌을 완화하고 손목을 돌리거나 뒤로 젖힐 때 일종의 쿠션 역할을 한다. TFCC 손상은 흔히 테니스 선수나 골프 선수처럼 손을 많이 쓰는 직업군에게서 발생하지만 최근 스마트폰을 손에서 놓지 않거나 PC를 자주 사용하는 사람에게서도 쉽게 발견된다.
어디가 아프서 오셨어요?
오래전부터 손목이 좀 아프긴 했었는데 최근 들어 좀 무리하고 나면 조금 시큰거리고 아파서 가만히 있어도 아파서 왔어요.
어느 때 가장 아프세요?
문고리 돌리거나 아니면 이렇게 걸레를 짤 때 좀 많이 아파요.
그럼 많이 쓴 날은 손목이 붓거나 그러진 않으세요?
지금은 좀 무거운 거를 들기도 조금 힘들고 무리하게 움직이면 손등에 조금 많이 부어요.
손목 삼각 섬유 연골 복합체가 부분적으로 손상되면 대개 새끼손가락 쪽 손목을 눌렀을 때 압통을 호소한다. 또 손으로 땅을 짚기 어렵고 물건이나 손잡이를 비트는 동작이 어려워 일상생활에 지장을 초래한다.
이 환자는 이미 이제 TFCC 손상이 진행이 돼서 이제는 조금 더 정확한 MRI 검사가 필요하고 거기에 따라서는 이제 수술적 치료가 필요할 수 있겠습니다. 수술은 인대 봉합술과 척골 단축술이 필요할 것으로 사료되며 결과는 매우 좋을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TFCC는 주변 구조물이나 변이 확인을 통해 엑스레이를 촬영하고 연부 조직까지 볼 수 있는 CT나 MRI 검사를 시행한다. TFCC는 대부분 4주에서 6주 정도 손목 고정 치료를 통해 호전될 수 있는데 초기에 발견해 약물 치료나 물리치료 등 보존적 치료를 적극적으로 시행하는 것이 중요하다.
수술하고 1년 지났는데 좀 어떠세요?
예, 아무런 불편이 없고 일상생활하는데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 진통도 거의 없어졌습니다.
손목을 비틀거나 뭐 물건을 들어 올릴 때 아프지 않으세요?
아, 예, 전혀 아프지 않고요. 힘이 딱 들어가서 지금 안정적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손목 스트레칭 잘 하고 계시죠?
네, 무리하지 않고 잘 사용하고 있고 스트레칭 잘하고 있습니다.
삼각 섬유 연골 복합체 TFCC가 파열되면 척골 부근 통증으로 손목 움직임에 제한이 생기거나 힘이 빠지는 증상이 나타날 수 있다. 파열의 원인을 찾는 것이 치료와 예방에 필수적이다.
이 환자는 TFCC가 파열돼서 결국 척골 단축술과 TFCC 봉합술을 시행받은 환자인데 지금 현재 결과는 매우 좋습니다. 하지만 앞으로도 이 손목 TFCC 손상이 재발될 가능성이 없지 않아 있기 때문에 항상 스트레칭과 무리한 손목 사용을 자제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손목은 일상생활에서 사용이 많고 가동 범위가 넓은 관절 중 하나다. 따라서 꾸준한 스트레칭과 강화 운동이 필수다. 퇴행성 TFCC 진단 환자에게서 오랜 기간 보존적 치료에도 효과가 없을 경우엔 봉합술이나 척골 단축술 등 수술적 치료를 고려할 수 있다.
TFCC 손상은 초기 진단이 매우 중요한데요. 초기에 진단하면 비교적 물리치료라든지 약물치료 아니면 보조기 치료 등으로 일상생활을 조금 제한을 하게 되면 충분히 회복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방치하게 되면은 결국은 인대 복원술이라든지 아니면 척골 단축술 아니면 관절염에 대한 치료를 하게 되는데요. 인대 복원술은 비교적 결과가 좋아서 초기에 치료하게 되면 매우 좋은 결과를 얻을 수가 있는데, 관절염으로 진행하게 되면은 수술 자체가 매우 어려워질 뿐만 아니라 결국은 결과도 그렇게 썩 좋지 않기 때문에 조기 진단과 조기 치료가 매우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손목 사용이 많은 직업을 가졌다면 TFCC를 예방하기 위해 틈틈이 휴식을 취하고 손목 스트레칭을 해주는 것이 좋다. 또 운동을 하거나 컴퓨터 작업을 할 때는 손목 보호대를 착용하는 것이 도움이 된다. 잘못된 습관이 불러오는 TFCC 손상. 관심만이 손목의 유연함을 지킬 수 있다.